안녕하세요.
좋아요.
오늘은 뭐 할 거냐?
금방 들어가겠습니다. 아, 아니요, 아니요.
뭐 할 거예요?
아니요, 잠깐만.
이, 이번엔 우린
금방. 음.
저것을 위한 타워가 아니고 영상 찍기 좋은 타워를 해볼 거예요.
오늘 영상이 잘 나올 것 같아요. 영상 찍기 좋은 타워.
그냥 가고.
오늘 영상이 중간에 끊겨.
알겠어. 자, 오늘은 보룡이랑 한번 녹화를 해볼 건데요.
우리 너
자, 보룡!
내가 좋아 내가 좋아하는 노래 너의 똥.
내가 좋아하는 노래는 바로바로
고민 중독. 어, 들어와 버렸다.
내가 좋아하는 것은 바로바로 천만원으로 케이크 아나가 들어와 버렸네.
나 고민족독으로 왔어. 금방 갈게. 나 금방 갈게. 거기 있어. 나 좋아하는 우리 첫 만남으로 가자.
난, 난 천만원으로 케이크 되지 아나가 좋아.
나 이미 갔어.
야, 같이 가. 보룡 같이 가.
네.
야, 어디 가냐고.
응.
응, 내가 일 등이야.
우리 내기하는 거였어?
<laughs> 아니?
음흠.
<laughs> 아니, 내기하는 게 아니고 싸우는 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 우리 우리.
자, 가겠습니다. 자, 오늘 찍은 영상은 영상 찍기 좋은 타워인데 그냥 완전 쉬운데요?
어, 네. 지금 오늘 영상이 잘 나올 것 같다면 구독, 좋아요.
이번에는 보룡이랑 보룡이랑 그거 오려가서 사진 좀 찍을, 아, 떨어졌다.
아, 잠깐만. 뭐야?
이번엔 영상이 좀 잘 나오려고 같은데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드립니다. 와, 야, 아까 체력 따를 뻔했다.
아, 뭐야? 나 실수로 나와버렸어.
어, 여기 사진 찍은 거 있다.
나 나왔어.
이거 사진 찍을게요.
나 거기서 기다려줘.
알겠어.
부탁이야.
앉아서 기다려줄게. 누나 어디 갔어?
아, 누나 실수로 나와버렸어.
빨리 올라와.
누나 빨리 갈게. 조금만 기다려줘. 거기서 같이 찍자.
어, 근데 의자가 딱 한 개밖에 없는데?
누나는 서서 찍을게.
알겠어. 근데 어떤 친구가. 야, 친구야.
아니, 괜찮아.
잠깐만, 떨어졌다.
나, 아니, 다시 올라와.
아, 미안해. 나 떨어졌어.
나 너 봤다. 같이.
누나도 거기에서 먼저 사진 찍고 기다려줘.
아니, 어? 누나 거기서 먼저 사진 찍을게.
이거 꾹 누르면 사진 찍어줘.
아니야, 누나는 달라.
달라? 누나 사진으로 찍어야 돼?
방금 찍었거든. 어,
어, 만났다.
여기야.
길에 인생 오른쪽.
왼, 방금 그건 왼쪽이야, 다운아.
인생은 왼쪽.
에이, 바꿨다 바꿨다 하는 거.
바꿨다?
아니, 바꿔, 바꾸는 거 맞잖아. 어, 뭐야. 어, 어.
여기 아파트먼트만 올라가면 여기 시, 사진 찍을 수 있는 곳이야.
같이 가자.
앉을게. 첫 만남으로 계기 되지 않아가 좋은 노래입니다. 빵빙 땅 뚱빵 빙짱. 누나 빨리 와. 보룡아 빨리 오라고. 아파트먼 못하면 사다리로 올라와.
어. 어, 실수로 올라갈 뻔했네.
야, 서.
잠깐만. 누나 먼저 찍을게. 됐어.
누나 이제 여기에 보이게 서봐. 아니 잠깐만.
이렇게.
난 이렇게 쓰라고 했는데.
아, 그래? 음, 누나 안 떨어지게 조심해. 됐어?
찍은다.
응?
아이고.
응.
이래만 찍혀. 음. 자, 됐고요.
됐어?
이제 갑시다.
어, 왜 이렇게 화면이 흐려졌지?
나도 그렇긴 했는데 어, 떨어질 뻔했어 나.
누나.
안 돼! 난 점프맵 고수니까 바로 올라갈 수 있지.
아, 뭐야 이거. 뭔.
우리 좀 이따가 밤양개 타워. 아, 잠깐만! 아, 떨어졌다. 아, 잠깐만. 오, 떨어질 뻔.
빨래.
누나, 나 떨어졌다.
그래, 어디서 기다릴까?
맨 꼭대기.
꽃대기? No no no.
어.
나 너랑 같이 가고. 아야.
알겠어. 그럼 어디에서 기다리게?
음, 나는, 누나는 일단, 여긴 아픈 게 많으니까, 음, 뭔가 좋은데, 음, 일단 좋은데 자리 잡고.
근데 아파트먼트 살짝 보니 여기 흔들리는데?
아야. 그래?
어, 살짝 아까 보였어. 흔들려. 이거, 이거 사진 찍으면 완전 좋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도 해주세요.
아, 뭐지, 여중에?
뭐?
이거 건너야 하는데. 어떡해.
인생은 왼쪽이잖아. <laughs>
이거 살려줘.
자, 기다려봐. 내가 가줄게.
이거 너가 좀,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 뭔지 모르겠어. 한번 가운데 게 이상하지 않아?
어, 가봐.
아니. 어이. 음.
오, 맞아, 가운데!
어, 맞네.
아싸, 내가 맞췄다.
너가 맞춘 거야.
혹시 근데 다 맞은 건 아니겠지?
음, 이따가 그러면, 아, 야, 야, 나 너무 아픈데?
그럼 우리 이따가 저기에 가서 동시에 가는 거 어때?
그래. 안 가면 돼. 아야야. 나 너무 아파.
저 벌써 올레기까지 왔는데 나 지금 하늘이 보인다, 보룡아.
어, 그래? 어, 아, 뭐야.
제모타 깨부신 분 있죠?
아니요.
없어요?
저는 아예 깨부신 분은 못 볼.
아니, 구독자들 말이에요.
아, 쬐뚱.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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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룡아.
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어, 내가 하늘을 나는 용이 되었다. 아, 맞다.
아니,
나 하늘 원래 날지.
아니, 너 원래 나이잖아. 투, 스, 셋, 둘, 하나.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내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자, 아이고, 아유, 떨어졌다. 잠깐만 누나 기다려봐.
안 잔다. 먹는다.
셋, 둘, 하나. 첫 만남은 너무, 아, 잠깐만. 아, 회오리로 다시 떨어졌어, 누나.
아, 어떡해. 너무
오늘 영상 그냥 여기까지 할까요?
안 돼. 안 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자, 시청
다음에 만나요. 시청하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아니요, 댓글, 댓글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요.
부탁입니다. 제발, 제발. 부탁이야. 제, 가, 조금 더 하자. 부탁이야.
아이고, 실수로 이거 부셔트렸다.
어, 괜찮아. 뭔데?
못 부셔트려.
아, 괜찮아. 그거 거기다 다시 꼭.
자,
아, 뭐야. 어, 이거 뭐야.
아니 곱게 누나?
몰라, 그런 거 같은데.
그럼 나도 좀 갈게. 투어스. 셋, 둘, 하나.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누나, 뭐?
계획대로 되는 없어서.
누나, 어, 누나 여기로 왔어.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이히히히, 재밌대. 이히히, 이히히, 재밌다.
내일들은 말야.
그거 누르면 돼.
그래?
짜라란.
누누나 누나.
나, 나 옆에 앉아줘.
<laughs> 이거 진, 잠깐만.
우리 또 봐. 안녕.
우리 또 봐. 안녕.
근데 원래 내 이름은 마리아도 있고 많아. 우리 이번에는 어 뭐지?
마라.
고민 중독 갈까?
나나나 나나나나.
열한 시인데 안 잘 끼야?
고민 중독 갈래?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자야 돼서 내일 녹화 좀 할게요. 그럼 저는 이만 안녕.
안녕.
시청 부, 시청 부탁드립니다. 댓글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도.
토네이도 토네이도
야, 보룡아, 너 그 방해하지 마라.
토네이도 토네이도. 왜 나도 마지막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는데.
아, 그냥.